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조일알미늄 되겠습니다. 자, 조일알미늄 재료에 대해서 먼저 한번 파악하고 바로 차트 분석 들어가면서 여러 수급 분석까지 같이 한번 어떻게 될지 대응 시나리오 전망까지 같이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는데요. 자, 우선 지금 현재 조일알미늄 같은 경우 어마어마하게 올라졌는데, 자, 어떤 일이 있었냐? 자, 아이엠엠 아이씨에스에서 자, 삼백억을 투자하겠다라는 내용이 지금 결정된 거예요. 야, 삼백억이나? 자, 지금 시가총액이 삼천억에서 사천억 정도 되는 회사에 지금 거의 십 퍼센트 되는 금액을 투자하겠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게 지금 특징주를 안 떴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게 왜 오르는 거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아이엠아이씨에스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자, 아이엠아이씨에스 같은 경우는, 자, 아이씨에스 같은 경우는요, 자, 이십일 년에, 이십일 년에 자, 오천억, 오천삼백억 규모의 자, 케이비 펀드를 직접 조성했어요. 자, 여기에 엘지화학이, 엘지화학이 천오백억 정도 출자해가지고, 자, 앵커 출자자 엘피를 맡았거든요. 자, 그만큼 엘지화학이 어떠한 외부 운용사가, 자, 엘지화학이 외부 운용사가 조성한 펀드의 핵심 투자자로 지금 들어간 건 이게 처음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아이씨에스 쪽에서 조일알미늄에 삼백억을 투자하겠다. 자, 어마어마한 호재죠. 자, 그런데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왜 호재로 좀 느껴지지 않았느냐? 투자 방식이 비더블유로 진행됐기 때문이에요. 사실 여기에 이제 특징주 해가지고 우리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뉴스로 뜬다고 하면 이제 특징주 달고 나서 플러스 제삼자 배정 유증 막 이런 식으로 달리면은 뭐 난리가 났을 텐데, 자, 특징주 뉴스도 안 뜨고 지금 갑자기 그냥 오르니까 왜 오르나 지금 싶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아무래도 비더블유 하면 이제 사채, 사채에 대한 우리가 인식이 커가지고 아, 이거는 조금 별로 안 좋은 거 아니냐라고 보시는데, 자, 이번 같은 경우는 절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자, 비더블유 같은 경우는 신주 인수권부 사채, 즉 이 금액을 나중에 주식으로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사채를 말합니다. 자, 그런데 그 조건을 한번 보시면요. 자, 조일알미늄의 신주 인수권 사채 비더블유에 대해서 삼백억인데, 자, 이자율 전부 다 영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자, refixing 조항이 없어요. 자, refixing 조항이 뭐냐? Refixing 조항 같은 경우는, 자, 처음 정해진 전환가액을 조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할 때 가격인데, 이 가격을 조금 전에 얼마로 했었죠? 자, 이천구백팔십 원으로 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게 되거나 무상증자, 주식배당 등으로 주식수가 늘어나가 주가의 가치가 떨어지게 되면 요걸 조금 낮춰줘요. 낮춰주는 조항들을 대부분 맺습니다. 그런데 그런 걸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 말은 즉슨 뭐냐? 보통 우리가 사채를 가지고 노는 사람들이 하는 짓거리가 뭐냐면, 주가를 올렸다가 밑으로 패대기 치면서 싼 가격으로 전환가격 조정한 다음에 다시 올려가지고 고점에서 팔아먹는 그런 짓거리를 많이 했거든요. 자, 그런데 이건 전혀 그런 게 없다는 거죠. 그 말은 즉슨 무엇이냐? 그 말은 무엇이냐? 자, 이천구백팔십 원보다는 무조건 더 조일알미늄이 갈 수밖에 없다. 즉, 어마어마한 투자 판단을 내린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천구백팔십 원보다는 무조건 주가가 높게 올라가야 되는데 그 투자 장래성이 너무나 밝다 보니까 지금 아이씨에서는 투자를 했다는 것인데, 자, 과연 조일알미늄이 뭐 때문에 이렇게까지 투자를 한 것일까? 라고 한번 보신다면, 자, 조일알미늄 같은 경우는 이차 전지의 핵심 소재인 자, 알루미늄 스트랩 제조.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양극박의 핵심 소재거든요. 자, 여기에 대해선 자, 너무나도 독보적이기 때문에 압도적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롯데알미늄에서조차도 일조 정도를 따로 공급 계약을 맺기도 했어요. 그만큼 이차 전지의 핵심 소재에 대해서 없어서는 안 될 알루미늄 스트랩 분야에서 넘버원이다. 넘버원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케이비 펀드에서도 자, 여기에 투자를 하게 된 거고, 자, 그런데 이런 투자 아무데나 하냐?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자, 보시면 엘엔에프, 자, 대주전자재료, 자, 대명에너지 여기에 의해서 네 번째 투자한다는 겁니다. 즉, 조일알미늄은 아직 싸다. 이제 시작이다. 삼천 원 지금 이 근방이거든요. 자, 요거는 택도 없다. 더 엄청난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가치에 베팅을 한 것이죠. 자, 그만큼 이차 전지에 있어서 앞으로 성장성 어마어마하게 기대되고, 특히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벌써 삼 년치의 모든 수주 다 끝내놓고 이제 더욱더 많은 캐파를 늘리면서 증설 나서고 있죠. 특히 뿐만 아니라 포스코 같은 경우도 지금 율촌 쪽에서 산업단지 개발하면서 어마어마하게 리튬 생산하면서 나아가고 있고, 자, 미국 같은 경우도 바이든 대통령이 뭐라고 했습니까? 전기차의 비중 무려 칠십 퍼센트까지 늘리겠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필수적인 핵심 소재를 가지고 생산하고 있는 조일알미늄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작이다 라고 보면서 투자를 한 것이죠. 자, 차트 한번 보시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보신다면요. 야, 이렇게 그때 처음 뉴스가 나온 게 이십 일쯤이에요. 이십 일쯤인데 결과적으로 요때 이 다음날에 바로 이렇게 올라와 주면서 거래량도 좀 실린 편입니다. 이때부터 거래량이 실렸는데 결국은 오늘 이렇게 어마어마한 전고점에 뚫어주는 이러한 거래량 가져왔거든요. 자, 아직 완벽하게 뚫지 못했습니다만 이러한 매물대를 지금 굉장히 많이 소화를 해주고 있다는 거죠. 지금 자체도 역사상 신고가입니다. 자, 월봉 한번 보실게요. 역사상 신고가를 찍었는데 눌렸다가 다시 찍어주고 있죠. 자, 삼백억의 투자, 지금 현재 시총 오천억입니다. 거의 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금액에 대해서 투자를 받았고, 자, 전환가의 조정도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미래는 앞으로 창창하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고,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수주, 계약, 실적이 나온다고 하면 그런 실적을 바탕으로 한 모멘텀을 가진 주식이라 이 말씀입니다. 자, 그죠? 자, 실적을 바탕으로 한 모멘텀을 가진 주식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렇게 되죠. 실적을 바탕으로 하게 되면요, 다 단순히 올랐다가 죽는 것이 아니라, 자, 이후에 실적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펀드, 기관들에서도 매집 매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외국계 자본까지 들어오게 되죠. 그렇게 되면 이러한 모습, 이러한 모습으로 하게 되는데, 자, 최근에 금양은 어떻습니까? 금양도 결국은 이러한 모습에서 전고점 뚫어주고 날아가고 있죠. 자, 이렇게 본다면 조금 헷갈리겠지만, 자, 요 모습 지금 조일알미늄과 굉장히 흡사하다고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자, 그런데 전고점에 대한 매물대까지 뚫어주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훨훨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 즉 조일알미늄 이제 시작이다 라고 보고, 보여지고 있고, 수급도 한번 같이 보시자면, 자, 보시면 외국계 쪽에서도 어마어마하게 쓸어 모으고 있습니다. 기관 쪽에서도 지금 이러한 투자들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고 절대 팔지 않죠. 자, 그리고 투신, 그 연기금 쪽에서도 연달아서 계속해서 사 모으고 있고요. 자, 이러한 투자세들 삼백억의 투자세 맞받아 쳐서 본인들도 같이 투자 들어가는 겁니다. 기타 법인 쪽에서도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고 있고요.
즉 실질적으로는 제삼자 배정 유증과 같은 그런 투자다. 그런 게 비더블유 형식으로 진행돼서 잘 일반 투자자들이 잘 모르고 있을 때 진행됐다라는 거 알고 계신다면 우리도 적극적으로 투자에 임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자 여러분, 이럴 때 함부로 고점에 따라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조일알미늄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왜 위아래 휩수가 굉장히 심한 종목입니다. 자, 올랐다가 들어갔다면 꼬리 달아버리고 바로 밑으로 빠져버리고, 다시 올라서 추격하면 꼬리 달아 빠져버리고, 이 휩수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무려 등락폭 십오 퍼센트, 단타로 들어가서 십오 퍼센트 두 번 맞으면요 바로 계좌 깡통 납니다. 결국 오늘 같은 경우도 꼬리를 달고 내려와줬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매수 타점, 분위기, 흐름, 신호, 수급 다 지켜보셔야 되는데요. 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전략을 잘 세우셔야겠죠. 자, 위로 올라갈 때 사지 말고 내렸을 때 눌려준다고 하면 분명히 우리에게 살 기회 준다는 겁니다. 그런 타이밍들, 타점들 제가 조일알미늄 대응 전략집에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자, 대응 전략집에 적어놓은 것 첫 번째 매도가 적어놨습니다. 매도가 어디에서 팔면 좋을지. 자, 특히 조일알미늄 같은 경우는 이제 수급을 바탕으로 실적을 바탕으로 상승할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장기성도 가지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장기 목표가 그리고 단기적 목표가 두 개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 매수가 적어놨습니다. 매수가. 자, 나는 지금 가지고 있지 않다, 신규 매수하고 싶다라는 분들께 신규 매수가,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이 어디서 더 추가적 비중 태워서 올리면 좋을까라는 부분에 적어놨고요. 자, 세 번째 재료 적어놨습니다. 재료. 자, 추가적인 수주와 여러 가지 엠앤에이 관련된 이슈 공시 재료 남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재료에 따라서 앞으로 전고점 뻥뻥 뚫고 날아갈 여러 가지 재료 있으니까 그런 이슈 확인해가지고 같이 꼭 같이 확인하셔가지고 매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러한 대응 전략집 받아가시는 방법 옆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자, 도, 조일알미늄 자료집이라고 해가지고 보내주시면 이러한 장기 대응 전략집 전부 다 보내드리니까 적극적으로 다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만약에 나는 이걸 당일당일 대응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제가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자, 수급 분석 다 해가지고 당일 시나리오 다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조일알미늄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시나리오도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나서 이런 부분들 특히나 이제 오늘 내일 수급이 들어온 상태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셔야 되는데 이런 실시간 대응 텔레그램방도 제가 당연히 마련해 놨습니다. 자, 비공개고요. 비공개지만 무료입니다. 그래서 여기 대응 오셔가지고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동원아텍 삼만 팔천 원 이하 잡아드리고 사만 원 터치시 일부 정리 하고 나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실까요? 자, 여기서 잡아드리고 여기서 얼마 수익? 칠 점 오 퍼센트 수익. 이런 거를 지금 제가 실질적으로 지금 열흘째 십 일 내내 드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곳에 본인이 단타적으로 조금만 접근하셔도 매일매일 오에서 십 퍼센트 관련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직접 눈으로 보시고 확인해 보시면서 단타 수익 가져가시면서 중장기적으로 조일알미늄 대응까지 같이 지켜보시라는 거죠. 자, 여기 자, 문자 발송 참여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기 있는 제가 채널 관리에 있는 초대 링크 다 보내드리니까 받아가지고 참여하셔가지고 적극적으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일알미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이러한 것들 보면서 차트 보시면서 조금 의아, 조금 궁금하신 분들 좀 있으시더라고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름처럼 이러한 곳에서 매매를 잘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오히려 이렇게 밝을 때, 밝을 때 이러한 신호 나온다고 하면 그때부터 매수 적극적으로 고려하거든요. 물론 이러한 신호 하나만 가지고 매매하지는 않고 복합적으로 봅니다. 재료, 수급, 이슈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모멘텀까지 다 같이 보게 되는데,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검은 흑운 뜬 다음에 다음날 바로 화살표 뜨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제가 본격적으로 투자에 조금 임해보겠다 하면서 관심 종목에 집어넣어 놓고 지켜봤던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결국 이렇게 날아가게 되죠. 자, 이런 것들이 조일알미늄뿐만이 아니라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코프로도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갔다가 밑으로 빠지고 나서 다시 먹구름에서 나오자마자 화살표 뜨고 매수 고려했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얼마의 수익 나왔다? 백사십 퍼센트 나왔다. 특히나 이 지표 같은 경우는 오히려 장기 투자에 더 빛을 발합니다. 자, 오히려 밑바닥에서 저점에서 만약에 이렇게 신호가 뜬다고 하면 저 같은 경우는 진짜 구독자분들께 제가 장기 투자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종목 보통 많이 드린다고 하잖아요. 그럴 때 적극적으로 이용하는 그런 수식이기도 합니다. 물론 시간적으로 계속 봐야 되고 지속적으로 수급도 지켜봐야 되지만 거의 확률상 제가 매매에 있어서 굉장히 큰 비중을 두는 그런 지표예요. 자, 금양도 한번 보실게요. 금양도 한번 보시면요. 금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대상승 나오기 전에 이렇게 초록색 실험표 바로 뜨고, 자, 또다시 이러한 구름대 이후에 다시 이렇게 초록색 뜬 다음에 대상승 나오고요. 다시 마찬가지입니다. 구름대 뜨고 다시 이렇게 화살표 나오게 되자마자 대상승 일어나게 되죠. 자, 이러한 타점들 구간들을 알려주는 신호. 자, 저의 개인적인 노하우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것까지 제가 다 알려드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고, 그 이유는 당, 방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재료다, 재료라든가 수급 여러 가지 같이 보셔야 되는데 그런 것들에 이런 수치 하나에만 의존하게 되면 굉장히 오히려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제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제가 이러한 설명들, 영상들 계속 말, 말씀드리면서 제가 에이에스 해드리니까 어느 정도 제 설명에 대해서 이해도도 있으실 것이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데 고마움도 있고 해서 제가 이러한 수치들 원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영상으로 제가 다 마련해 놨습니다. 중장기 스윙 매매 기법 노하우라고 해가지고 평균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나고 중장기 대박 스윙 같은 경우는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는 기본으로 나는 그러한 수식이니까 잘 받아서 사용하시면 좋고요. 다 수식뿐만이 아니라 그런 이천 개가 넘는 종목들을 저희가 전부 다 고를 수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 그 종목들 나오는 검색기 설정까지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자, 일부 공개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런 링크 받아가시는 분들만 보실 수 있으니까 자, 이러한 영, 이러한 수식 및 검색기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오른쪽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스윙 검색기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공유된 링크 바로 문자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채널을 키워야 되는 입장에서 저만의 노하우가 담긴 것에 들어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왕 공개해드리는 거 정말 제 구독자분들이 꼭 받아가셔가지고 큰 수익 내시는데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공짜 아닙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크게 수익 보시면 기분 좋아진 상태에서 문자로 감사합니다, 뭐 댓글로 좋아요, 수익 잘 냈습니다 라는 말 한마디만 해주시면 저는 굉장히 만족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자, 이렇게 조일알미늄에 대해서 오늘 분석해봤고요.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여력까지 있는 조일알미늄 계속해서 추적해 나가면서 지켜볼 테니까 더 좋은 영상으로 저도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